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경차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올뉴 모닝 차량이고요. 이 차량, 어, 옵션도 많고, 어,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입니다. 아, 가격도 저렴해서요. 어, 사회초년생이나 아니면 뭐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 어, 그리고 이제 막 운전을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 차량 옵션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깨끗합니다. 지금부터 실내 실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자동차에서 나온 경차 올뉴 모닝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이칠오에 이오육오. 네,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경차 찾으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 어, 사실 경차를 좀 알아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경차라고 가격이 뭐 굉장히 싸지 않습니다. 경차도, 어, 시세가 방어가 잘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높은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자, 지금 보시는 이 경차 차량 이천십이 년 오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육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조금 저렴한 금액에 판매해 볼 생각입니다. 왜 가격이 저렴한지, 어, 또 가격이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는 건지 이제 말씀드릴 텐데요. 어, 지금 이 차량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요 본네트 있죠? 요 본네트는 교환이 있고요. 여기 휀다, 요 휀다도 교환이 있습니다. 요 휀다 부분, 그리고 이게 본네트 앞에 서포터라고 있는데, 네, 서포터까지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어, 하지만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운행상에 뭐 문제 전혀 없는 차량이고 주요 골격 특이사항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 시운전도 다 가능하시니까는요, 염려하지 마시고 차량, 어, 문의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보고 계신데요. 베이지 색상의 차량입니다. 지금 뭐 라이트 clearing 상태도 좋고요. 지금 범퍼, 본넷 뭐 교환은 있지만, 어, 전혀 뭐, 뭐 이렇게 단차도 없고요. 깔끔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특이사항 전혀 없는 차량이고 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 휠 기스는 조금씩 있습니다. 자, 외판 지금 보시면은 외판상의 특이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자, 모닝 이 베이지 색, 색상 가장 많이 팔리는 색상 중에 하나인데, 자, 휠 타이어도 보여드리고요. 지금 뭐 외관 상태에는 뭐 특이사항이 전혀 없습니다. 단순 교환이 있다는 거 외에 전혀 특이사항이 있지 않고요. 자, 여기 후방 카메라 보이시죠? 네, 후방 카메라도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옵션이 많이 있어요. 이따 실내 보여드릴 때 제가 옵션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 타이어 휠 상태, 휠 까짐은 약간씩 있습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게요. 뭐 경차다 보니까 트렁크가 아주 넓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공간 이렇게, 어, 보여지고 있고요. 대신 이 차량은 분할, 어, 접이식 좌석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뒤에 좌석을 앞으로 접으실 수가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저쪽도 이제 다 접으실 수가 있는데, 접으시면은 조금 더 넓게, 어, 넓게 이제 트렁크 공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분할, 어, 분할 시트가 육 대 사 분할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사용하실 수 있는 모닝 차량입니다. 요거 뭐 짐을 좀 갑자기 또 싣게 된다거나 조금 사용이 필요하실 때 용이하게 사용되는 그런, 어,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깨끗합니다. 다 트렁크 공간 보여드렸고요. 자, 뒤에서 본 모닝 모습이에요. 올뉴 모닝이고요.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자, 옵션 상당히 많은데요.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어, 뭐 풀 오토 에어컨, 하이패스 룸미러 등등이 들어간 차량인데, 이따 실내 보실 때 제가 옵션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시트도 한번 볼게요. 어, 시트 부분, 트립 부분에 있어서 정말 깨끗합니다. 자, 경차 가죽이 정말 짱짱한 차인데요. 가죽 시트가 정말 잘 탑재가 되어 있고 clearing 상태도 너무 좋은 올뉴 모닝 차량입니다. 자, 자, 외관도 깨끗하죠. 자, 베이지 색상이라 뭐 모닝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색상의 차량입니다. 깨끗한 외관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어, 이 차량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니까 말미에 금액까지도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회초년생 또는 어, 아이들 픽업 용도 아니면은 뭐 이제 관내에서 운행하시는 분들, 어, 이런 이제 출퇴근으로도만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차량 현재 주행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자, 주행 컨디션도 좋고 감가도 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추천드릴 만한 차량인데요. 이제 실내에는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뉴 모닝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요 육만 칠천이백십칠 킬로미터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옵션들을 살펴볼 텐데요. 옵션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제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이제 접이식 버튼으로다가 접이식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자, 미끄럼 방지 티씨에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열선, 어, 여성 고객님들이나 겨울철에는 조금 그래도 많이들 찾으시는 옵션인데, 이 핸들 열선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핸들 부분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블루투스 기능도 들어간 차량입니다. 어, 계속 옵션 살펴보면 버튼 시동, 이렇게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고요. 자, 스마트 키도 두 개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상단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니맵이고, 자, 디엠비도 나오고, 이제 후방 카메라 화질까지 볼게요. 네, 깨끗한 후방 카메라 화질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요즘은 내비게이션은 핸드폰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후방 카메라만 이제 요 이제 탑재된 걸로다가 이제 확인을 하는데, 그래도 주차하실 때나, 어, 사용하실 때 좀 편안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상단부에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서 따로 하이패스는 장착을 안 하셔도 됩니다. 카드만 꽂고 사용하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경차는 뭐 풀 오토 에어컨이 잘 장착이 안 돼 있는데 이 차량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온도만 설정해 주시면은 사용하실 수 있는 풀 오토 에어컨까지 장착이 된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이 단 열선 시트, 자, 조수석도 이 단 열선 시트, 네, 열선 시트도 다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어, 경차에서 버튼 시동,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까지 들어가면은 어, 필요 옵션 이상 충분히 다 들어간 차량이라고 이제 평가가 되는 차량인데, 이 정도 옵션이면은 경차가 갖출 수 있는 옵션은 다 갖췄다고 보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옵션도 풍부하고요. 어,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시트 상태 아까 뒤에도 보여드렸지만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 정말 깨끗하고 앞에도 정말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도 깨끗하고요. 어디 하나 실내 실외 컨디션 너무 좋은 차량이고 나무랄 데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어, 이제는 정말 합리적인 경차다운 금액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이천십이 년 등록에 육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 제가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뉴 모닝 차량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십이 년식에 어, 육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단순 교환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감가된 금액에 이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 뭐 실내, 실외 컨디션 너무 좋은 거 확인했고요. 주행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시운전 다 가능하시니까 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핸들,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자, 이 모닝에서, 이 경차에서 이 정도 옵션이면은 필요 옵션 이상 다 갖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판매 금액은요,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합리적인 경차다운 가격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는 올뉴 모닝 차량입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